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에서 오십 대 중반, 이제 막 공인중개사가 된 저 인천 아저씨의 좌충우돌 생존기를 들려드릴게요. 솔직히 말해서 오십 대 중반의 새로운 직업, 그것도 경쟁 치열한 공인중개사라니 시작 전부터 망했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피식하지만 꺾이지 않는 인천 아저씨 정신으로 버티고 또 버텼습니다. 자, 그럼 저의 생존 노하우 함께 보실래요? 일. 벼랑 끝에서 살아남기 고객 맞춤형 전략. 일단 젊은 친구들처럼 힙한 마케팅? 저는 잘 못해요. 웃음 대신 저만의 강점을 찾았죠. 바로 아빠의 마음입니다. 손님들, 특히 오천육십 대 분들은 자식처럼 대해주는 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머님, 이 집은 햇볕도 잘 들고 옆집 아주머니도 좋대요 하면서 수다도 떨고 간식도 챙겨드리면서 친밀도를 높였어요. 부동산 계약이라는 딱딱한 거래도 따뜻한 인간관계로 풀어나가는 거죠. 이게 바로 인천 아저씨표 생존 전략입니다. 이. 정보력은 생명 발로 뛰는 인맥관리. 부동산 정보, 숨겨진 보물찾기와 같아요. 요즘은 인터넷으로 정보 얻는 게 기본이지만 저는 발품도 팔아요. 동네 부동산 사장님들, 은행원들, 심지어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까지. 그분들과의 끈끈한 인맥을 통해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어요. 사장님, 혹시 급매물 나온 거 없어요? 어머, 그 집 괜찮은데 저한테 먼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돕는 관계를 만들어 나갔죠. 정보력은 오십 대 중반 초보 공인중개사가 살아남는 핵심 무기입니다. 삼. 멘탈 갑. 긍정 에너지 장착. 부동산 일 생각보다 롤러코스터 같아요. 계약 직전 취소되는 경우도 있고 손님과 의견 충돌도 생기죠. 그럴 때마다 좌절하면 금방 나가 떨어집니다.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저는 힘들 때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를 외치며 긍정 에너지를 충전했어요. 그리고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았죠. 맛있는 거 먹기, 친구들과 수다 떨기, 등산을 통해 자연의 기운 받기. 여러분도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꼭 찾으세요. 사. 꾸준한 학습 성장의 발판. 부동산 관련 법규는 계속 바뀌고 새로운 정보도 쏟아져요. 꾸준히 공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어요. 저는 매일 경제뉴스 챙겨보고 부동산 관련 책도 꾸준히 읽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건 절대 부끄러워하지 않고 선배 공인중개사들에게 질문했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 이게 바로 오십 대 중반 초보 공인중개사가 살아남는 비결입니다. 오. 포기하지 않는 끈기 아저씨 파워. 솔직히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계약 한 건도 못하고 몇 달을 허송세월하기도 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십 년 넘게 살아온 인천 아저씨의 끈기는 쉽게 꺾이지 않거든요. 고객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버텼습니다. 그랬더니 조금씩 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제법 단골 고객도 생기고 인천 아저씨를 믿고 찾아주는 분들도 많아졌어요.
자, 어떠세요? 오십 대 중반 초보 공인중개사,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인천 아저씨처럼 긍정적인 마음과 끈기로 무장한다면 여러분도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파이팅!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부동산 관련 궁금한 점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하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안녕.